이제 월드컵 관련 테마들 에, 여러분들 종목을 꺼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어, 체크들 하자고요. 자, 팜스토리 다 회사가 마니커를 갖고 있죠. 어, 어. 그래서 어, 팜스토리가 관련주로 들어가는데, 어, 자, 팜스토리 예, 땡. 어, 팜스토리는 제끼자고요. 앞에서 해먹고 내려오는 자리에서 어, 얘 바로 못 가. 땡. 예, 땡입니다. 어, 동우. 자, 동우 관심 종목으로 집어넣으세요. 자, 이 회사 저평가의 우량주예요. 닭고기 관련주죠. 어, 자산 대비 육십 퍼센트 저평가, 어, 칠백십칠억짜리고, 어, 어, 작년, 재작년 적자가 났는데 올해부터 지금 turnaround 돌고 실적이 지금 잘 나오고 있죠. 자, 부채비율은 사십구 퍼센트, 어, 어, 자산이 이천칠백육십오억 있는데, 에, 부채가 구백십오억 있다. 아, 자, 그러면은 어, 약 한 천팔백억 정도가 자산 규모가 있죠. 그 다음에 유보율이 백이십구억이 자본금인데 거기에 천삼백 퍼센트 있어. 회사에 돈 무지하게 많네. 천오백억, 천육백, 아니, 천칠백팔백억 있네. 근데 시총은 얼마야? 칠백억. 이 새끼 이거 너무했다. 그죠? 자, 관심종목으로 넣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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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조선시대 때 나왔어. 바닥은요. 어. 어, 저번, 저번 주에. 어. 없죠? 어. 이 자리 나온 거야, 이 자리가. 어. 어, 아셨죠? 어. 이게 바닥이요. 어. 니, 니 얼굴님 한국전력? 어, 한국전력. 블루베리, 얘가, 아, 콘돔 이슈로 옛날에 이름이 이, 이 회사 이름이 아니었는데, 아, 매집을 좀 했어요, 얘도. 어, 그래서, 어, 얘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 안 가져야 된다? 가져야 된다. 아, 이제 재무 분석, 재무 분석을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재무가 별로 안 좋아요. 어, 자산 대비 약 구 퍼센트 저평가고, 시총은 사백십구억짜리, 적자가 연속해서 삼 년 연속 적자가 났고, 사 년, 오 년 났네, 이 새끼. 아. 자, 어, 지금 이 분기에 당기순이익 흑자인데, 에, 부채비율은 육십사 퍼센트. 회사에 돈은 꽤 있네요. 어, 천, 천이백 정도 있네. 천이백억 자산이. 부채를 빼도 유보율은 백팔십사 퍼센트, 어, 약 한 삼백억 있어요. 어.
어, 상폐만 안 되면 얘도, 어, 친다. 친다, 안 친다, 친다. 어? 자, 얘도 관심 종목으로 놓으세요. 어, 테마니까, 아, 시, 설마 시, 십일월 이십일 이전에 상폐가 될까? 어, 십일월 이십일에 상폐 안 되겠지? 그 안에는. 어. 자, 실적이 안 좋아도 테마성 있는 애들은 적자라도 날아간다. 자, 좋다 안 좋다 좋아요. 관심으로 놓나? 콘텐츠 허브 관심으로 놓으세요. 어, 콘텐츠 허브 관심으로 놓아도 된다 안 된다? 어, 된다. 자, 콘텐츠 허브 관심으로 놓으세요. 아, 얘는 뭐 볼 거 없어요. 망할 회사 아니니까. 제목 나쁘던 좋던 얘는 상관없다. 어? 어. 자, 자산 대비 에, 어, 삼십육 퍼센트 저평가고요. 어, 천백사십육억짜리 어, 흑자야 계속. 어. 자, 얘는 많이 못 올렸죠. 어? 지수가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어? 세게 간데 보통 삼백 퍼센트는 갔단 말이야, 평균치가. 근데 얘는 백 퍼센트밖에 못, 못 갔어. 그럼 이건 뭐냐? 매집한 거예요. 어? 매집, 월드컵을 대비해서. 그러면 이렇게 이걸 뚫고 간다. 자, 콘텐츠 허브 관심 종목으로 놓여요. 어. 이지홀딩스. 자, 이지홀딩스가 많이 커. 어, 어, 지주회사죠. 어. 앞에서 우리가 조금 먹었죠, 이쪽에서. 어. 이지홀딩스 관심 가져야 된다, 안 된다? 가져야 된다. 자, 매집을 쳤다, 안 쳤다, 쳤다. 자, 이지홀딩스 관심 가지세요. 제주맥주, 어, 관심 가져야 된다, 안 가져야 된다? 어? 제주맥주 관심 가져야 된다. 어. 제주맥주. 여러분들, 예, 어, 하이트 진로나 이런 거 생각했죠? 그죠? 어? 어, 하이트 진로도 나와. 어. 자, 제주맥주도 어, 쳐다봐야 된다, 안 쳐다봐야 된다? 관심 종목으로 놓아야 된다. 제, 어, 지, 볼까요? 어, 기업 분석. 음, 자산 대비 육십오 퍼센트 프리미엄 붙었어요. 어, 어, 팔백구십이억짜리, 예, 적자, 적자, 적자. 아이씨. 왜 적자요? 적자가 이렇게 심한데 상장을 해. 아이씨. 원우 적자가 사 년이요. 오 년이요. 부채 비율은 오십칠 퍼센트. 회사의 돈은 오백, 오백사십억 있네. 재산은. 일단은 얘도 망할 회사는, 음, 일단 십일월 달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또 이런 애들이 테마, 테마 애들은 이런 애들도 날라가. 아, 그러니까 제주맥주 노나. 아. 하림 조만간에 얘가 뒤에, 뒤에 움직일 것 같은데, 하림. 음. 하림도 조만간에, 에, 이쁜 모습으로, 어, 움직일 것 같네요. 하림. 음, 하림도 관심 종목으로 두세요. 호청세 할 때, 에, 많이 한다 안 한다? 어, 많이 해.
자, 마뉴카 관심으로 둬요. 앞에서 올렸다 뺀 게 매집했네. 마뉴카 에프엔지 관심 가져야 된다, 안 가져야 된다? 마뉴카 에프엔지 관심 가져야 돼. 자, 마뉴카 에프엔지 관심 갖는다, 안 갖는다? 관심 갖는다. 자산 대비 이십일 퍼센트 저평가 오백십삼억짜리. 예, 올해 살짝 적자인데, 어, 재무구조 양호해요. 어. 자, 마뉴카 에프엔지, 예, 관심 갖는다. 자산 대비 이십 퍼센트 프리미엄, 어, 오백오억짜리, 예, 적자, 적자, 적자. 작년에 당기순이익 흑자. 부채가 백팔십팔 점 육구 퍼센트, 유보율은 이백팔 퍼센트, 어, 어, 부채가 삼백이십팔억, 어, 자산이 육백구십칠억, 삼백오십억, 어, 삼백칠십억? 어, 칠십억 있네. 미스터 피자죠? 미스터 피자가, 피자가 요새 조금 장사가 되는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십일월 안에는, 어, 십이월, 십일월 달 안에 상폐는 안 당하겠지. 얘도 관심 종목 뭐. 교촌, 아이 씨발, 이것 때문에 내가 고생 많이 했는데, 하, 짜증나는데. 교촌 이거 사야 되겠죠? 교촌 관심을 주세요. 어. 이씨. 교촌 무조건 관심 가져야 된다. 어? 어. 에이, 어, 간다. 어. 어. 일차적으로 여기까지는 무조건 가. 이만 원대까지는 가. 어. 씹세 이거. 자, 교촌 갖고 가세요. 어, 교촌 관심 가져. 어. 교촌 관심 가져요. 어. 디테일 들어가야죠. 어, 관심 가져야 되겠죠. 어, 나도 이것 때문에 이게 또 씹세 매집을 하고, 어, 매집을 때리고 여기 한 번 더 눌렀어. 씨, 이렇게 간다 이 새끼. 자, 지에스 리테일 홀딩, 어, 홀딩이래. 자, 어, 관심 가져야 된다, 안 가져야 된다? 관심 가져야 된다. 자, 이마트 씹세 이걸 한번 바닥을 더 깨고 지랄해 이거요. 어, 자, 이거 매집이죠. 속임수, 어, 바닥을 한번 더 깨고, 어, 이제 들어올리겠죠. 이마트 관심을 두세요. 이마트. 얘도 조만간에 신호 떨어지겠는데? 조만간에 신호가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오겠다 얘도. 자, 얘도 관심 종목 가져요. 어, 씨제이 헬로, 저 엘지 헬로비전, 엘지 헬로비전. 자, 그 다음에 스카이라이프. 어, 얘도 조만간에, 예, 갈 분위기를 만들어 놨네. 예.
자, 스카이, 스카이라이프 어, 관심 가지세요. 어, 현재 에, 기존에 테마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음, 동우팜투테이블, 블루베리, 이지홀딩스, SBS 콘텐츠허브, 하림, 마니커, 제주맥주, 엠피대산, 교촌 에프엔비, 지에스리테일, 이마트, 어, 엘지헬로비전, 스카이라이프, 어, 마니커 에프엔지, 그 다음에 게임주들을 보자고요. 넷마블, 십세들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겠네. 테마 타고 한번 들어올리긴 들어올리겠네. 올렸다 뺐다 빼겠네. 이런 거를 여기서 한번 빼겠네. 여기까지 올렸다 내려오겠네. 넷마블 관심 주세요. 넷마블 관심 두세요. 자, 컴투스 이뻐지네요 다시. 예. 자, 매집이 너무 짧긴 짧은데, 예, 단기적으로 좀 올라가겠네. 요만큼, 음, 요만큼 한번 월드컵 테마로 조금은 올려주겠다. 많이는 못 가도. 자, 컴투스 관심 종목으로 놓, 놓으세요. 카카오게임즈 육만 원. 여기 육만 원이라도 아이씨, 그래도 한 칠, 육십, 아니, 육십, 칠십 퍼센트는 되네. 아니, 육십 퍼센트는 되네. 자, 카카오게임즈 집어넣어요. 카카오, 카카오게임즈 가-, 관심 종목으로 놓나. 어. 크래프톤. 자, 크래프톤 관심 가져요. 어? 어. 관심 가져도 된다, 안 된다, 된다. 크래프톤 관심 가져. 어, 나 역시 이 안에서, 어, 여러분들, 내가 이 안에서 들어갈 거야. 어? 이 안에서 들어갈 건데, 에, 에, 어. 이 안에서 여러분들 월드컵 테마를 우리 골드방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고르고, 내가 지금 동그라미 표시한 애들만, 어, 나는 게임은 안 들어가요. 어, 높이가, 어, 그렇게 많이 높지 않아서 게임은 안 들어가고요. 들어가면 두 가지 들어갈 거야. 아, 코인하고, 어, 그 다음에 게임 외에 지금 불러준 거 중에서, 어, 내가 한 두 종목, 한 두 개 들어갈 거다. 어? 어, 그러니까 많으면 세 개, 두 개에서 두, 세 개 정도. 어, 아셨죠? 어, 여기서 팁을 주자면은, 어, 시총이 작은 걸 해. 힘센 거는 뭐가 세다? 어, 시총이 작은 애. 그리고 재무 좋은 걸로 해.